그런 슬픈 눈으로 나를 보지 말아요. 가버린 날들이지만 잊혀지진 않을 거예요. 오늘처럼 비가 내리면은 창문 너머 어렴풋이 옛 생각이 나겠지요. 그런 슬픈 눈으로 나를 보지 말아요. 가버린 날들이지만 잊혀지진 않을 거예요. 생각나면 들러봐요. 조그만 길모퉁이 찻집 아직도 흘러나오는 노래는 옛 향기겠지요. 그런 슬픈 눈으로 나를 보지 말아요. 가버린 날들이지만 잊혀지진 않을 거예요. 생각나면 들러봐요. 조그만 길모퉁이 찻집 아직도 흘러나오는 노래는 옛 향기겠지요. 그런 슬픈 눈으로 나를 보지 말아요. 가버린 날들이지만 잊혀지진 않을 거예요. 잊혀지진 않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울림의 창문너머 어렴풋이 옛 생각이 나겠지요를 폴카로 연주해봤어요. 전주와 간주도 있고 베이스런도 있어서 이걸 다 익혀서 하시면 굉장히 재밌게 연주하실 수 있으실 건데요. 어, 베이스런은 그다지 어렵지 않은데 전주, 간주는 쿵짝쿵짝하는 폴카 리듬 사이사이에 멜로디를 넣어서 쳐야 되기 때문에 익히시는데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실 것 같긴 해요. 우선 폴카 리듬 먼저 익혀볼게요. 폴카 리듬은 저음부와 고음부를 나눠서 쳐주셔야 느낌이 사는데요. 저음부인 사, 오, 육 번 줄과 고음부인 일, 이, 삼 번 줄을 나눠서 쳐주시면 좋은데, 그렇게 칼로 베듯이 딱 반을 나눠서 치기는 힘드시니까 될 수 있으면 저음부 위주 쿵, 될 수 있으면 고음부 위주 짝, 그리고 짝에서는 강세를 넣어주시는 거예요. 한마디에 쿵짝 쿵짝 이렇게 사 비트로 쳐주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서 C, F, G 세븐으로 한번 쿵짝쿵짝 연주해 볼게요. C는 오 번이 베이스음인데 오 번과 사 번을 같이 쳐주시고 짝은 삼 번, 이 번, 일 번 쿵짝 쿵짝, 예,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면 되고요. F는 약식으로 잡았을 때는 사 번, 삼 번, 그리고 짝은 삼 번, 이 번, 일 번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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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, 그리고 지 세븐은 육 번, 오 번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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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. 예, 이게 기본적인 폴카 리듬이에요. 전주 첫 마디는 솔 미예요. 솔이 세 박자, 미가 한 박자. 그러면 C 코드 잡으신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솔음을 잡아주세요. 일 번 줄 삼 번 플랫이에요. 그 상태에서 오 번 줄인 근음과 일 번 줄인 솔음을 동시에 튕겨주세요. 이게 쿵이에요. 솔, 그 다음에 짝, 다시 쿵인 오 번, 사 번 쿵, 그 다음에 미, 미, 이어서 해볼게요. 솔, 짝, 쿵, 미. 한 번 더 해볼게요. 솔, 짝, 쿵, 미. 예, 두 번째 마디는 F 잡으시고 약식 F예요. 멜로디는 파가 두 박자, 미와 도가 한 박자씩이에요. 그러면 F 근음인 사 번과 멜로디인 일 번 줄 파를 동시에 파, 그리고 짝, 손을 떼고 미, 도. 이게 두 번째 마디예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파, 짝, 미, 도. 그 다음 지 세븐 잡으시고 레 음이 두 마디 내내 나오고 세 마디에서 세 박자 그리고 미가 나와요. 그러면 지 세븐을 잡으신 상태에서 레를 잡아주시는데요. 레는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삼 번 프렛을 잡아주시면 돼요. 레, 짝, 쿵, 짝, 쿵, 짝, 쿵, 짝, 레, 짝, 쿵, 미. 이게 지 세븐으로 세 마디 하시는 거예요. 다시 지 세븐 잡으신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레음을 잡아주시고 세 마디예요. 여기는 레, 짝, 쿵, 짝, 쿵, 짝, 쿵, 짝, 레, 짝, 쿵, 미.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디 다시 파, F, F 잡으시고 사 번 줄과 일 번 줄, F의 근음인 사 번 줄과 파음인 일 번 줄을 동시에 파, 짝, 그 다음 멜로디인 미, 레, 레. 그리고 다음 마디인 C, C는 오 번 줄과 이 번 줄을 같이 튕겨주시면 도음이 나오죠. 도, 짝, 쿵, 짝. 그 다음 베이스런 도, 솔, 라, 시 하고 도입부 노래 들어가시면 돼요. 전주 이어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솔, 짝, 쿵, 미, 파, 짝, 미, 도, 레 짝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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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 짝 쿵미 파짝 미레 도짝 쿵짝 도솔라시 그런 슬픈 눈으로. 이번엔 간주해 볼게요. 간주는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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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도, 레, 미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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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도 이렇게 나가는데요. 지 세븐의 근음인 육 번 줄과 레음 이 번 줄 동시에 레, 짝, 쿵, 짝, 레, 짝, 레, 도, 레 여기까지가 지 세븐으로 두 마디예요. 이어서 다시 해볼게요. 레, 짝, 쿵, 짝, 레, 짝, 레, 도, 레. 세 번째 마디는 C 잡으시고 오 번 줄인 근음과 도음인 이 번 줄 도, 레, 미, 짝, 쿵, 짝, 쿵, 짝 이렇게 C 코드 잡으시고 두 마디 해주시면 돼요. 다시요. 근음인 오 번 줄과 도음인 일 번, 이 번 줄 도, 레, 미, 짝, 쿵, 짝, 쿵, 짝. 다시 다섯 번째 마디는 지 세븐 레음 잡아주시고요. 레, 짝, 쿵, 짝, 레, 짝, 레, 도, 레. 다시요. 레, 짝, 쿵, 짝, 레, 짝, 레, 도, 레. 그 다음 다시 C예요. 도, 짝, 쿵, 짝. 그 다음 베이스런은 도, 도, 레, 레, 샵 간주를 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레, 짝, 쿵, 짝, 레, 짝, 레, 도, 레, 도, 레, 미, 짝, 쿵, 짝, 쿵, 짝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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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도, 짝, 쿵, 짝, 도, 도, 레, 레, 샵. 생각나면 들러봐요. 예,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. 어, 전주 후에 베이스런은 도, 솔, 라, 시 한 음씩이고, 간주 후에 베이스런은 도, 도, 레, 레, 샵 하고 이로 가시는 거예요. 그리고 중간에 베이스런 넣고 싶으시면은 지 세븐에서 C로 가는 구간 한마디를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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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로 넣어주시면 돼요.
전주와 간주, 베이스런까지 모두 익히시려면 굉장히 힘드시겠지만 우선 베이스런 먼저 시도해보시고 그 다음에는 전주 한마디씩 한마디씩 그리고 간주 한마디씩 한마디씩 하시면은 어, 시간이 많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굉장히 보람 있는 <laughs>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오래된 노래지만 지금 들어도 참 좋네요. 창문너머 어렴풋이 옛 생각이 나겠지요. 전주, 간주, 베이스런까지 한번 다 정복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해주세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